자, 우리 친구들 교회용 교재 십 과를 한번 같이 펼쳐보겠습니다. 친구들 십 과 제목을 함께 같이 읽어볼게요. 어떤 사람으로 변화되나요? 예, 하나님을 만나면 어떤 사람으로 변화될까요? 우리 친구들 말씀을 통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요절 chant 영상을 보면서 요절을 같이 배워봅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야곱은 형이 받을 축복 장자권을 가지기 위해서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고향을 떠났어요. 하나님께서 야곱이 이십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가도록 인도하셨어요. 하지만 야곱은 형 에서를 만나는 것이 아직 두려웠어요. 하나님께서는 어느 날 밤 두려워하는 야곱을 찾아오셨어요. 야곱은 해가 뜰 때까지 한 사람과 씨름을 하게 되었어요. 야곱이 거의 이길 뻔한 순간 그 사람이 야곱의 엉덩이뼈를 쳤어요.
하지만 야곱이 끝까지 붙잡고 놓지 않자 이 사람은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주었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속이는 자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주셨어요. 그동안 사람을 붙잡고 의지하던 야곱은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는 사람으로 바뀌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약속을 이어가기 위해 야곱을 변화시키셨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새 이름을 주시고 변화시키시는 놀라운 분이에요. 네, 기억하기 활동이에요. 여기 그림 속에는 숨은 그림이 네 개가 있어요. 이 그림은 야곱과 관련되어 있는 추억의 물건들이에요. 발, 떡, 팥죽, 새끼 염소. 자, 이 네 가지를 우리 친구들이 한번 찾아볼게요. 찾은 물건에 동그라미를 한번 쳐보세요. 네. 자, 선생님도 찾아봤는데요. 발이 있고, 예, 떡이 있고, 예, 팥죽, 그리고 예, 새끼 염소가 있어요. 자, 네 개의 그림은 야곱의 인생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첫 번째 발은 야곱이 태어날 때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어요. 그리고 떡과 팥죽을 가지고 형의 장자권을 빼앗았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새끼 염소는 야곱이 아버지에게 축복의 기도를 받기 위해서 새끼 염소의 가죽과 형의 옷으로 자신을 꾸몄어요. 이렇게 사람을 붙잡고 사람을 의지했던 야곱에게 하나님의 사람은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야곱이 사람을 붙잡고 사람을 의지하던 사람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만나면 어떤 사람으로 변화되나요? 우리 핵심 문장을 같이 크게 읽어볼게요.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주셨고 그래서 야곱이 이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어요. 자, 우리 다음 실천하기 활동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예, 욕심도 많고 남을 속이기도 잘했던 야곱도 예, 변화된 것처럼 사실 하나님은 우리도 변화시켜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할 때 나의 마음과 행동 중에 변화되어야 할 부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자, 그것들을 한번 생각해보고 여기 빈칸에다가 적어보세요.
선생님은 욕심을 부리지 않기라고 적었어요. 좋은 것, 많은 것을 갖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이 마음이 변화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것들을 적었는지 궁금한데 한번 다 이야기해 줘 보세요. 하나님은 야곱을 변화시키신 것처럼 나도 변화시키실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여 변화된 나의 얼굴을 우리 친구들이 그림으로 표현해 보세요. 혹시 그림으로 표현하기가 어려우면 글씨로 변화된 모습을 한번 적어보세요. 선생님은 네, 욕심 부리지 않고 예, 나눠주기를 좋아하는 예, 나눔의 얼굴을 한번 그려봤어요. 그리고 여기다 적어볼게요. 하나님께서 선생님을 변화시켜 주시면 욕심을 부리지 않고 네, 나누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 혼자 칭찬받는 것보다 다른 친구를 칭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서로 자신들이 변화된 부분들을 한번 마음속으로 상상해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보세요. 우리 이 시간에 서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줄 거예요. 나를 위해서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내 옆에 친구를 위해서도 기도해 줄 텐데 친구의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 함께 서로를 위해서 손잡고 기도해 볼게요. 하나님, 내 옆에 친구도 변화시켜 주세요. 하나님을 의지하게 도와주세요. 자, 잘했어요. 이렇게 서로를 위한 기도가 여기서만이 아니라 가정에서도 하나님, 제가 이런 부분은 변화되고 싶어요. 하나님, 저를 변화시켜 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만나주시고 변화시켜 주실 거예요. 우리 말씀을 정리하면서 함께 외쳐볼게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신다. 하나님을 의지하자. 다시 한번 외쳐볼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신다. 하나님을 의지하자. 자, 잘했어요. 하나님께서 야곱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을 믿어요. 자, 친구들, 이제 미션북을 한번 펼쳐볼게요.
자, 친구들 가정용 미션북 십 과를 같이 보겠습니다. 네, 가정에서도 배운 말씀을 한 번 더 복습할 거예요. 예, 일 분 학습 요점 영상을 같이 보고 여기다 체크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 스토리를 읽고 여기다 체크하면 됩니다. 예, 가족과 함께 이야기해요. 나 혼자서만 하나님의 말씀을 예, 기억하기보다는 가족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지세요. 야곱을 변화시킨 분은 누구이신지, 그리고 우리 가족은 하나님을 만나서 무엇이 변화되었는지를 서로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그리고 우리 가족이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한번 생각해 보고 실천해 보세요. 자, 같이 말씀을 나누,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다면 여기다 표시하면 됩니다. 다음은 예, 요절 chant를 따라서 해보고 성경을 펼쳐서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을 한번 예쁜 글씨로 써보세요. 자, 마지막 활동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아래 야곱, 이스라엘, 브니엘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오는지 성경책에 표시했다가 나오는 횟수를 여기다 찾아서 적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다 하면 예, 체크해 주세요. 친구들이 미션북을 다 했다면 예, 십과 미션북 체크리스트에 별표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셔서 감사해요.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